현재형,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과거형 해석 연습하는 거예요. 현재형은 현재 동사형, 현재 진행형은 비동사 현재형 플러스 Ving, 과거 진행형은 비동사 과거형 플러스 Ving, 과거형은 과거 동사형 형태예요. 현재형은 해요, 한다로, 현재 진행형은 하고 있어, 하는 중이야, 과거 진행형은 하고 있었어, 하는 중이었어 로 과거형은 했어, 했다로 해석하면 돼요. 이제 시작해 볼까요?
My dad drives. 우리 아빠가 운전해요. My dad is driving. 우리 아빠가 운전하고 있어요. My dad was driving. 우리 아빠가 운전하고 있었어요. My dad drove. 우리 아빠가 운전했어요. My mom shops. 우리 엄마가 쇼핑해요. My mom is shopping. 우리 엄마가 쇼핑하고 있어요. My mom was shopping. 우리 엄마가 쇼핑하고 있었어요. My mom shopped. 우리 엄마가 쇼핑했어요. The baby crawls. 아기가 기어가요. The baby is crawling. 아기가 기어가고 있어요. The baby was crawling. 아기가 기어가고 있었어요. The baby crawled. 아기가 기어갔어요. The dog barks. 강아지가 짖어요. The dog is barking. 강아지가 짖고 있어요. The dog was barking. 강아지가 짖고 있었어요. The dog barked. 강아지가 짖었어요. We swing. 우리는 그네를 타요. We are swinging. 우리는 그네를 타고 있어요. We were swinging. 우리는 그네를 타고 있었어요. We swung. 우리는 그네를 탔어요.